네, 전원매물 생생중계 청춘 이종화입니다. 전원매물 생생중계는 현장을 직접 찾아가서 현장 상황을 생생하게 동영상으로 담아서 유튜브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대본 없이 여과 없이 무삭제 무편집으로 올려드리는 전원매물 생생중계, 서기 2018년 2월 9일 금요일 오후 순서 계속 이어집니다. 여기는 강원도 횡성군 공근면, 강원도 횡성군 공근면 부창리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은 귀농하기에 아주 적합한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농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귀농용 저가 농지 매물 현장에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매물 개요 알아보겠습니다. 농지고요. 총 4필지로 구성이 된 농지, 그리고 그 안에 조그마한 대지가 한 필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강원도 횡성군 공근면 부창리 계획관리지역의 농지 3필지와 대지 1필지입니다. 총 면적은 3,551평이고요. 제곱미터로는 11,739제곱미터입니다. 영동고속도로 새말에서는 여기까지, 새말톨게이트에서는 한 25분 정도 소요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횡성읍내 중앙고속도로 횡성톨게이트에서 15분 정도면 현장에 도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매가는 평당 8만원으로 해가지고요. 총 3,551평, 2억 8,400만원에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그 소나무가, 큰 소나무가 한 그루 서 있는데요. 그 밑으로 전원주택 두 채, 두 가구가 들어와서 현재 거주를 하고 계시고요. 이 땅에 작은 또랑이 있습니다. 폭은 한 1.5m에서 2m 정도 돼 보이는데요. 사철 물이 끊이지 않는 맑은 하천이라고 합니다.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지금은 기온이 낮아서 얼어있는 상태입니다. 일부는 갈대밭으로 되어 있는데요. 일부만 농사를 짓고 나머지는 이제 농사를 짓지 않아서 휴경지로 되어 있는 외지인 농지 매물이 되겠습니다. 좋은 것이 있다면 이제 가격이 대체적으로 저렴하고 청정 산골, 고라데이죠. 골짜기 막장, 맨 끝땅이라고 하는데요. 맨 끝쪽에 자리하고 있는 그런 청정한 농지가 되겠습니다. 11년 전에 2억 5천만 원 이상을 주고 이걸 구입을 하셨다고 그러는데요. 일부만 농사를 주말 농장으로 지었지 전체 농사 지을 여력이 안 돼가지고 현재 휴경지로 되어 있는 상태고요.
뭐 이자율, 인플레이션 감안한다면 손실 매도하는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강원도 횡성군 공근면 부창리 계획관리지역의 전 3필지와 대지 1필지, 총 면적은 3551평. 제가 차를 끌고 입구까지 지금 와 있는데요. 한 500m 정도는 이제 비포장길로 제가 올라왔습니다. 폭이 상당히 좁고요. 차량 진입은 여기 농지까지 가능한데 지적상 도로는 한 30m 정도가 맹지로 평가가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매도인과 두 차례 협의를 했는데요. 앞에 지금 거주하고 계시는 이제 집을 짓고 거주하고 계시는 현지분에게서 사용 승낙을 받아서 아니면 더 안전하게 지역권을 설정하는 것으로 해서 매매하는 조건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영구 사용 승낙이나 지역권 설정이 되면 건축도 가능하시고 도로 문제는 뭐 원만히 해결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강원도 횡성군 공근면 부창리 계획관리지역의 농지와 대지, 과거에 집이 한 채 있었다고 하는데 지금 흔적을 찾아볼 수는 없고요. 총 면적 3551평, 저렴한 평당 8만원씩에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산속에 오셔가지고 농사를 지으면서 귀농하기에 적합한 그런 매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매가 총 2억 8,400만원입니다. 자, 관심 가지고 계시는 분, 그리고 귀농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한테 적합한 매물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033-342-6640, 010-5468-2400번, 강원도 횡성둔내 곰나루공인 청춘 이종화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감기 조심하시고요. 편안한 주말 맞이하십시오. 고맙습니다.